옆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마마.
멍멍이가 안 나오네. 아니, 시연아, 거긴 자동차 띠띠빵빵 다니는 길에 이리 와. 이쪽으로 와. 거기 내려가면 안 돼. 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이쪽으로 와, 시윤아. 시윤아, 이쪽, 이쪽.
어서.
이쪽으로 와. 엄마 있는 데로 와. 응. 이쪽은 위험하잖아. 한 번에 쏴. 아, 춥지?
아, 어서.
안 추워? 안 추워?
띠띠.
그치?
아,
안 추워.
띠띠. 띠띠.
아,
아.
이건 뭔데?
봤어, 찍찍.
앞으로 가자. 앞에 멍멍 있어.
엄마.
시윤아, 천천히. 이리 와. 이리 와. 일어나. 저쪽에도 멍멍이 오고 계속 멍멍이 오는데 인사하고 가면 되지. 엄마 한 바퀴 한 대 때리는 거 엄마. 저쪽에도 멍멍이 오잖아. 계속 오잖아.
뚜뚜.
응. 계속 오잖아. 멍멍이 많잖아. 나뭇잎 밟는 소리. 천천히. 여기는 바닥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 천천히. 천천히.
이거.
나무까지, 나무까지.
가. 띠띠.
부러졌어.
따디.
안 껴져. 손 조심해요. 돌. 이건 돌. 돌. 돌 딱딱해. 여기 놓고 가자. 돌은 여기 놓고 가자. 원래 있던 데 놓고 와.